조합에서 꼭 나오는 것만 묶어서 예를 들어서 풀어볼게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K꼴이면 중복조합인 거 알지? Different H choice D H C, 그지? 한번 볼게요. 기본적으로 어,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칠이 있어요. 그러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어, 자연수 말고 영을 포함한 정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한다? 그냥 생각 없이 삼 에이치 칠 하시면 돼요. Different 세 개가 다르다, 그지? 선택할 수 있는 게 일곱 개가 있어요. 근데 문제가 만약에 어, 자연수의 경우의 수를 구해라. 그러면은 잘 봐. 영이 되면 안 되잖아, 에이비씨가. 에이비씨가 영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일곱 개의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무조건 한 개씩 넣어주고 시작할게요. 그러면은 A도 한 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영이 될 수가 없어, 절대. 맞지? B도 마찬가지고 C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삼 에이치 사가 된다고요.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거는 무조건 나옵니다. 알겠죠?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응용을 해가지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가 있는데 A는 일보다 같거나 크고요. B는 이보다 같거나 크고요. C는 삼보다 같거나 크다고 해봅시다. 열두 개가 있대요. A는 일보다 같거나 크니까 한 개 놓고 시작할게요. B는 이보다 같거나 크니까 두 개 놓고 시작할게요. C는 삼보다 같거나 크니까 세 개를 놓고 시작할게요. 그럼 우리가 벌써 몇 개를 썼니? 여섯 개 썼지? 그러면 서로 다른 거 세 개가 있고 선택할 수 있는 게 여섯 개가 있잖아요. 그래서 삼 에이치 육이 됩니다. 놓고 시작하면 진짜 그냥 놓고 시작하면 돼요. 근데 반대로 빼고 시작하는 것도 요새 나오는 추세거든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칠이 있는데 A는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크고요. B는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크고요. C는 일보다 같거나 크다 해볼까요? 그럼 A는 놓고 시작하는 게 아니고 두 개를 빗지고 시작합니다. 그러면 두 개가 쌓입니다. 반대로. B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한 개를 빗지고 시작합니다. C는 한 개를 놓고 시작하니까 놓고 시작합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? D, H 일곱 개가 있었는데 세 개 추가하고 한 개 뺐으니까 결국에는 아홉 개가 된다. 맞죠? 삼 에이치 구가 된다고요. 이것만 이해하면 중복조합 팔 알은 먹고 들어갑니다. 꼭 보시기 바랍니다.